괴로움이 없는 즐거움, 그런 그 즐거움이 진짜 즐거움이다. 이게 이제 우리 이분법 세계에 살아가는 사람들은 도무지 이해가 안 되는 얘기예요. 우리는 상대적인 즐거움, 상대적인 좋음, 상대적인 많음을 좋은 거라고 보잖아요. 그래서 그걸 얻기 위해서 늘 애를 쓰기 때문에 상대가 극복된 극락세계에 대한 개념이 잘 머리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우리가 그런 경험하에 보지 못했던 세계이기 때문에 그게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참 극락세계는 믿기가 어렵다. 부처님도 그런 말씀을 해놓으신 거예요. 참 믿기가 어렵다. 어떻게 설명할 길이 없는 거예요. 이분법이 아니면은 어, 어떻게 다른 설명할 방법이 없으니까 하는 수 없이 이제 극락세계를 이렇게 그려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 아미타경도 말의 한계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아미타경에서 그려놓은 이 세계라는 것은 우리가 이해하는 거는 달라요. 그 칠중난성, 칠중남왕, 예? 일곱 가지 뭐 법의 건물이 있고 이러한 세계를 우리 관념으로 생각하면은 또 그거는 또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절대적인 믿음으로 어, 이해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래서 한문으로 이제 독송을 하고 한글로 했는데 한문으로 하니까 뭔지 모르겠잖아요. 한글로 하니까 말은 이해가 되는데 내용은 이해가 안 됩니다. 마찬가지. 그래서 한문으로 하든 한글로 하든 그게 중요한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거는 마음으로 이해해야만이 진짜 이해하는 것이기 때문에 머리로 그냥 이해하는 것은 이해가 아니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머리로 이해하는 것이 필요한 것은 그렇게나마 이해를 해야만이 이분법을 통해서 이분법을 극복할 수가 있거든요. 그게 우리 한계예요. 언어의 한계이기도 하고 우리 사고의 한계이기도 하고. 그래서 언어와 사고의 한계를 뛰어넘는 그 세계, 그 극락세계에 가자. 그래서 극락세계에 가면은 지금 우리가 바라는 것은 물론 즐거움이니까 다 있는 것이고, 우리가 즐거움은 이때 우리가 지금 느낀 즐거움의 이면에 깔려있는 괴로움이 없어진다는 얘기예요. 참 좋죠. 근데 지금 우리 사회가 이제 문제가 이분법이 너무 첨예하게 대립되었으니까 즐거운 사람 무지 즐거운데 괴로운 사람 하염없이 괴롭잖아요. 근데 즐거운 사람이 즐겁기만 하냐 하면 그렇지 않단 말이에요. 또 괴로운 사람도 괴롭기만 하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단지 즐거움이 많고 괴로움이 적고, 또 이 반대쪽에는 괴로움이 많고 즐거움이 아주 적을 뿐이지 백 퍼센트가 아니에요. 백 퍼센트가 아닌데 너무 치우치게 많은 것을 생각하고 그걸 누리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반대편 쪽을 모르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서로 벽이 생기고 갈등이 생기잖아요. 이 갈등을 없애는 길은 뭐겠어요? 극락세계에 왕생하는 길 말고 없겠죠. 그죠? 거기에는 상대가 없는 즐거움만 있기 때문에 누구나 다 즐겁단 말이에요. 그죠? 우리는 돈이 있어도 즐겁지 않다.
이게 이제 우리의 한계인데, 우리가 자꾸 금생만 보니까 금생에서 우리가 즐겁고 편하게 의식주를 이렇게 잘 이렇게 부족함이 없이 누리고 이렇게 살면 참 좋겠다라는 이런 바람 속에서 우리가 열심히 일하고 출세하고 부자 되려고 하고 애를 쓰는데, 사실상 그런 우리가 바라는 현실적인 욕망을 추구한 사람들이 지금 많이 있잖아요. 그죠? 많이 있는데 그 사람들이 과연 즐거우냐? 아니에요. 또 우리가 백오를 양보해서 즐겁다 하자. 근데 어떨까요? 그 사람들이 살아있는 동안에 한 칠십, 팔십 년, 또 뭐 일하느라고 또 정신이 없이 그렇게 보낸 시간 말고 정말 있는 돈을 이렇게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사는 사람, 생활하는 사람, 불과 한 뭐 일, 이십 년, 이십, 삼십 년이라고 합시다. 그럼 그거로서 끝나버리잖아요. 근데 그걸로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들은 다음에 그 복을 까먹으면서 짓는 한량없는 업이 있거든요. 복을 누릴 때는 자기가 지은 것을 누리는 것이지만은 복을 누린, 지은 복을 누릴 때는 어떻게 돼요? 자기 의식함이 없이 남한테 피해를 주는 겁니다. 그죠? 예. 온갖 나쁜 생각을 하게끔 그 반대편에 그 갖지 못한 사람들이 그 사람에 대한 원망과 미움을 자꾸 향해서 그 한단 말이에요. 예. 내 의지하고 상관없이 상대는 그렇게 바라보는 면이 있고요. 또 그 사람들이 복을 누릴 때는 절대로 그냥 누리지 않습니다. 그냥 누리지 않고 꼭 악업을 짓게 되어 있어요. 그 악업 때문에 그 사람들은 괴로워하죠. 근데 결국 이제 그 어떤 계층하고 상관없이 생을 마감할 때는 한 번은 다 죽음의 고통을 맞이해야 되잖아요. 그 죽음의 고통을 딱 맞이할 때는 아무 금생에 내가 했던 그런 그 의식주의 편안함, 내가 이 자본의 어떤 위력을 내가 마음껏 누렸던 건 아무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오히려 그런 것을 많이 누린 사람일수록 그 집착, 애착이 많아서 생을 버리고 가기가 힘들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면 금생에 내가 한 생을 한 이십, 삼십 년 잘 살기 위해서 내가 그런 삶을 누린다는 것은 이해가 안 되죠. 그죠? 네. 그래서 우리가 이 법의 뜻을 깊이 두지 않으면은 정말 허망한 물거품 같은 저런 아지랑이 같은, 그죠? 네. 한 일, 이십 년 그냥 내가 편안하게 즐기고, 어? 남, 네, 다른 사람한테 폼 잡아가면서 좀 일시적인 좋은 얘기를 듣는 그것으로 만족하다가 갈 것이냐. 그렇지 않고 정말 누구나 차덕 없는 즐거움을 누릴 수 있는, 상대적인 즐거움이 아닌 영원한 즐거움을 누릴 수 있도록 내 자신의 그런 마음을 가지고 더불어 함께 그렇게 그 길을 살아가자고 기도하겠느냐. 그죠? 그 우리가 이런 기도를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한 이 복덕을 짓는 토대를 마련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극락세계에 대한 믿음이 약해도 우리가 이렇게 한 이 마음은 진실하잖아요. 근데 그 마음은 알고 하는 거나 모르고 하는 거나 사실은 내용은 똑같단 말이에요. 똑같은데 이것이 그 이제 내가 인식을 못하기 때문에 금생에 누리는 것이 약하고 더딜 뿐입니다. 근데 그건 안 누리도 사실은 관계없어요. 내가 살아가기만 하면 되잖아요. 내가 누리면은 우리는 우리 습관 때문에 자꾸 어떻게 돼요? 또 잊어버려요. 또 이 정말 극락세계에 대한 즐거움을 잊어버리고 또 우리가 중생심에서 이 이분법의 즐거움을 누리는 그 생각에 빠져가지고 극락세계의 그 번뇌가 없는 그런 절대적인 즐거움에 대한 세계를 다 잊어버려요. 그러면서 사실 금생에 내가 기도하고 기도한 가피를 내가 누리지 않는 것이 사실은 좋습니다. 근데 이건 누리지 않으면 우리 기도를 못해요. 그죠? 뭔가 자기의 뭔가 작은 소망이 이루어지고 뭔가 건강해지고 뭔가의 자녀가 잘 되고 출세하고 뭐 어떤 승진하고 어떤 그런 작은 즐거움이 있어야만 아 그렇구나라고 하는 이게 뭐예요? 이게 이분법이죠. 그죠? 이게 벌써 차단 반대가 있는 거잖아요. 반대가 있는 이걸 우리는 즐거움으로 하는 이것마저 누리지 못하면은 이 절대적인 세계를 가지 못하는 한계 때문에 하는 수 없이 하는데 부처님이 진실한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사람한테 그걸 많이 안 보여준다는 얘기예요. 왜요? 그거 많이 보여주면 기도해야 안 해요? 기도를 덜 하는 겁니다. 그 누리는 재미로 아 어떻게 내가 이 정도 쌓아놨으면 내가 기도 안 하고 평생 먹고 되, 놀아도 되겠다. 이런 생각을 또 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정말로 원이 크고 진실한 마음을 가진 사람한테는 결정적인 순간에 한번 딱 구제해주는 것 외에는 자꾸 고난과 힘듦의 연속으로 자꾸 두는 거예요. 그렇게 해야만이 그 사람이 금생의 이 소중한 시간을 잘 활용해서 정말 기도를 해서 극락세계에 왕생하게끔 부처님이 끌어주기 위해서. 아예 가능성 없는 사람한테는 그런 예정을 보여줄 수가 없잖아요. 보여줘봐도 모르니까. 그러나 지극한 발언을 하고 그 믿음을 가지고 애를 쓰는 사람한테는 그 사람을 버리지 않으면서 자꾸 시련과 고통을 통해서 이 극락세계에 가도록 자꾸 유도해 준다고. 그래서 그런 믿음을 가지십시오. 그렇지 않으면은 이 기도를 못합니다. 그러면은 자꾸 밖에 즐거움, 밖에 고통 거기에 빠져가지고 즐거우면 즐겁다고 막 그냥 미친 듯이 그런 식으로 기도하고 괴로우면 괴롭기 때문에 기도 안 해버리고 이런 식이거든요. 그러면 그런 이분법을 가지고는 안 된다. 이분법이 아닌 영원한 즐거움, 극락세계의 그 즐거움을 누리기 위해서 우리는 일심정진해야 된다. 그 정진만 해두기만 하면은, 즉 확고부동한 의지처를 만들어 놓기 때문에 일상에서 오는 자질구레한 괴로움은 여러분 잊어도 좋다는 거예요. 그 잊으십시오. 그거 잊지 않으면은 가장 큰 우리 폐단은 기도를 안 한다는 거고, 기도를 못하면은 계속 그 잔, 작은 즐거움에 빠져서 내 삶을 허비해버린다. 세상이 너무 무상합니다. 너무 빠르고 이렇게 급변하게 이렇게 돌아가는 이 세상에 우리가 금생에 누릴 거 다 누리고, 응? 내가 지은 복 없으면서 그 조금 내가 이 기도해놔놓고 그 복 빨리 안 오냐고 원망하고 그 기대하고 이런 마음 가지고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시간은 그런 다짐을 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지극한 마음으로 부처님께 귀하십시오. 부처님께 귀하는 마음을 내 가슴 속에 새겨두기만 하면은 정말 우리가 또 극단적인 표현은 놀아도 놀아도 우리는 바꿀 일이 없고요. 내가 못 살 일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 부처님 믿는 마음이 지극할 때 우리의 삶이 새로운 지평이 열린다. 그런 마음으로 기도하시는 겁니다. 자, 또, 어, 염불 절수행 한 시간 하겠습니다. 아미타불!
아미타불.